높이가 10m인 나무에서, 높이가 10m가 있네요. 높이가 10m인 나무에서 60만큼 떨어져 있는 A점으로부터 90m 상공에 독수리가 있다. 이 독수리가 나무 꼭대기를 향해 초속 1초에 20 정도로 날아간다. 독수리가 나무 꼭대기에 도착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몇 초냐? 뭐야? 거리만 구하면 되겠네요. 장난해? 장난하냐고. 얘 얼마예요?
60.
얘는 얼마일까요? 네?
80.
80. 그러면 이 길이는 얼마일까요? 끝나지 않았나요? 100m인데? 이걸 왜 질문했을까요? 알 수가 없네요. 알고 싶다. 100m를 1초에 20m씩 날아가면 몇 초 후에 도착할까요?
5초.
답은 5초 후가 되겠습니다.